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래커게임TV 크래커입니다. 이번에 게임은 바로 Don't press the button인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Don't press the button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현재 네, 나 어 뭐야 <laughs> 블록시콜라는 이거 어딜 가나 있네. 치즈버거도. 시몬스 say yellow! 빨리 빨리 yellow로 도망가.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구나. 시몬스 say green! 만약에 green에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는 위험하겠죠. 어, 한 친구 또 떨어졌다. Red. 야, 저 돈 먹어야지. 돈이 얼마나 소중한데. 안 돼. 돈. 돈. 어, 뭐야. 오케이. 돈 오 원. 추가. 뭐야. 뭐야. 오, 뭐야. 오케이. 나 코인이나 먹어야지. 저기서 십오 원이나 벌었고. 저 이제 가자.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관형 맞추기 게임이야 이게 무슨. 난 Don't press the button이라고. 뭐야, 우리 작아지고 있어. 뭐야. 어, 저 버그 걸렸고. 쏘리. 다 먹어야지. 근데 속도 좀, 아, 이게, 아, 턴이 좀. 점프. 오케이. 아, 먹기 힘든다. 코인 그래도 다 먹어줘야지. 어, 뭐야, 뭐야. 오, 뭔가 이상했어, 방금. 뭔가 좀 이번에 좀 위험한 게 좀 나올 것 같아, 좀. 뭐야, epic 소스 이거 마음에 든다. 어, 뭐야, 이거. 오씨, 깜짝 놀랐네. 뭐야, 이거, 우리. 우리 hi. 오, 뭐야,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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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등! 예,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예, 오늘을 위해서 축배를 들 필요는 없겠죠. 예, 제가 일 등입니다. 일단 뭐 중요 없냐? 뭐야, 이거? 야. 저 뭐야, 애들 대두됐어요, 갑자기. Eat hamburger. Eat hamburger. Eat hamburger. 어, 뭐야, 안 돼! 사망. 뭐야. 어. 코인 내 거.
비행기 추락사고 뭐 그런 거야? 뭐야, 점프맵이다. 오, 점프맵이다. 점프맵에는 또 자신이 좀 있죠, 그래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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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뭐야, 이거 점프맵 왜 이렇게 쉬워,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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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Yes! Clear. 야, 뭐야! 클리어하면 안 되는 점프맵이네, 이거. 와, 페이크까지 이거. 어, 뭐야, 얘들. 어, 여기론 지나가실 수 없습니다. 그럼 여기로, 여기론 지나가실 수 없습니다. 그럼 여기로, 여기론 지나가실 수 없습니다. 여기로, 여기 아직 개발 중입니다. 아! 예, 어, 뭐야. 오, 어? 뭐야, 이거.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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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왔는디? 뭐야, 쟤. 저거 뭐야? <gasps> 진짜 미쳤네. Epic 소스. Epic 소스 잡아야지. 오, 뭐야, 뭐야, 뭐야. 하피 부, 부츠. 하피 부츠. 해피도 아니고 하피. 오, 어, 살려주세요. 야, 변기물 내리냐? 변기물 내리듯이 이렇게. 그러니까 마치 변기물 내리는 거 같아. 왜? 돈 먹어, 돈 먹어, 돈 먹어. 어, 어. 나는, 아, 나, 난, 난 파랑이 좋아. 파랑, 파랑, 파랑. 파랑! 오케이. 오케이. 보통 걸린 데는 다시 안 걸리니까 노랑 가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원래 걸린 데는 다시 안 걸리잖아. 그렇네. 걸린 데는 다시 잘 안 걸리잖아. 확률이 낮, 확률이 낮아서. 아, 걸린 데 다시 가면 되겠네. 뭐야, 이 게임, 이 게임도 뭐 간단하네. 첫! 오케이. 오, 뭐야, 에픽 소스. 오, 빰빠라바라밤, 빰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빰빠라바라밤, 빰빠라바라밤, 빠라바라. 그 다음에는 eat 햄버거를 먹어야죠. 점프! 점프! 뭐야, 이거 갑자기 버블검 시뮬레이터가, 어? 어? 갑, 갑자기 버블검 시뮬레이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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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갑자기 다른 게임, 갑, 갑자기 다른 게임이 되어버린. 예, Don't press the button입니다. 아, two! Don't press the button two. 뭐가 어렵다고? 저는 예전에 버블검 시뮬레이터에서 점프맵을 굉장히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까지 점프맵은 별것도 아닙니다. 왜냐면요, 어, 씨. 안 돼! 이런 말도 안 되는.
저 뭐야 저거? 빰빠라바라바 빠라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 오, 사망. 개구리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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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이거 핵 뭐야 핵? 냠. 오! 오! Don't press the button인데 사람들은 왜 누르고 있냐? 뭐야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나 자신 있는데. 아. 아, 나 이거 잘한단 말이야. 안돼. 다 죽었냐? 야, 전멸이다, 전멸. 와. 완전 전멸이네, 전멸. 아, 이거, 아, 내가 어떻게 좀 비벼볼 수 있었는데, 이거. 아, 이건 좀. 아, 이거 좀 아쉬웠다, 이거. 아. 아, 이거 무슨, 개구리 이거 뭐 효과도. 발디다, 발디. 발디 선생님. 뭐야, 발디 선생님 저 수학 문제 좀 풀어볼래요. 뿡, 나도 탈래. 어, 코인 먹을 건데. 빵이지? 한다! 오! 사망. 뭐야, 이거. 완전 병맛 게임이잖아. 어, 안 돼! 한 번 더 탈라 그랬는데. 어, 뭐야, 이거. 오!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뭐야, 이거. 뜨뜨뜨뜨뜨뜨뜨. 어, 예, 축구, 축구다, 축구. 안 돼! 축구공. 야, 축구공 떨어지면 가운데 탓이다. 어? 슛! 슛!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안 돼, 예, 줬다, 놓지. 드리블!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다시다. 네, 드리블! 슛! 슛, 슛. 왜 이렇게 안 나가냐, 이거? 어, 근데. 슛! 안 돼. 어, 지진이다, 지진. 어, 지진이야. 어, 지진이다. 안 돼, 살려줘. 어, 왜 이래. 어, 나 뭔가 불, 불 링에 마치 뭐, 낀 듯한, 어, 나 또 대두됐어. 아. 오, 뭐야, 이거. 안 돼! 살려줘! 난 죽고 싶지 않아. 어. 야, 한번 해볼까? 어휴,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예? 까짓 거 별거겠어? 떨어진다! 사망.
다시 한번 간다. 다시 한번 간다. 이거 꼭, 꼭 성공한다. 내가 꼭 성공하고. 기사. 간다. 이야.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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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재밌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또 폰이네? 네, 여러분, 여튼 이렇게 해서 Don't press the button 투였고요. 다음엔 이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